겜마공 카러플 공략 채널 구독 눌러줘! 자, 안녕하세요. 겜마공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한국 카러플, 중국 카러플에서 동시에 출시된 멘티스 제타를 받아서 리뷰를 해볼 예정입니다. 한국 카러플에서는 이런 식으로 1월 31일부터 3월 27일까지 진행되는 이벤트를 통해 부스터 조각을 열심히 모으면 멘티스 제타 연구와 멘티스 프로토 30일치 기간제를 얻을 수 있는데요. 멘티스 프로토는 아직 얻을 수 없어서 멘티스 제타만 리뷰를 해볼 예정입니다. 대신 중국 카러플에도 같은 이벤트를 통해 멘티스 제타를 나눠주고 있으니까 두 카트를 순서대로 리뷰해볼게요. 먼저 한국 카러플의 멘티스 제타는 지난번 공략 영상에서 정리했듯이 무과금 카트 중에 가장 빠른 속도인 271.3km의 속도를 보여주고 있고 시즌 패스 카트에 준하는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얻어서 풀강화해서 경기 뛰어보도록 할게요. 강화는 10, 10, 15를 주도록 하고 커스텀은 막혀있습니다. 페인트는 고정이고 이대로 한번 랭킹전 뛰어볼게요. 맵은 쥐라기 공룡 결투장. 일단은 얘는 그냥 부스터 두 개인 일반 사륜 카트바디죠. 오, 약간 묵직한데요? 회전이 되게 둔한 느낌이 들어요. 되게 와! 속도가 뭐야? 아, 근데 부스터 소리가 살짝 마음에 안 들긴 하네요. 무과금 카트 치고 스테이지 되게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게이지 충전도 괜찮고. 아, 근데 이게 되게 둔하다, 코너링이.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여러분들도 멘티스 제타에 대한 드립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우! 이라이언 몸싸움 세죠? 오, 뒤에 분은 찐 멘티스이신 것 같고 좋습니다. 와, 이게 그거다. 보통 드립감은 되게 둔한데 후드립 할 때 탄력이 되게 세네요. 후드립을 할 때 확 꺾여 들어오는 약간 블랙비틀이 이런 느낌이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 블랙비틀과 비슷해요. 무거워서 일반 끌기 때는 약간 밖으로 벌어지는 느낌인데 후드립을 할 때 탄력이 굉장히 세게 붙는 느낌이고 몸싸움은 애매합니다. 아, 이거 1등 하고 싶은데?
근데 무과금 카트바디로 파라곤 인피니트라는 게 나왔는데 나오자마자 이렇게 바로 독자 운영을 통해 멘티스 제타를 낸 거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뭐 파라곤 인피니트도 나쁘지 않은 카트인데 한 판은 해순보 달려볼게요. 이 여러 판을 타면서 느끼는 건데 몸싸움이 너무 약해요. 몸싸움이 너무 약하고 앞이 생각보다 길어가지고 라인을 좀만 깊게 파면 바로 박는 단점을 딱 보여주고 있어요. 단점이 되게 명확한 카트바디고 그러니까 무료로 뿌렸겠죠. 여기 잘해야 된다. 여기 잘해야 된다. 그렇지. 좋습니다. 근데 약간 부스터 지속 시간이 약간 짧은 것 같은 거는 그냥 제 느낌인 거였죠. 아직 뭐 정확한 시간을 재보진 않았는데. 와우! 아, 확실히 드립감이 밖으로 밀리는데 투드립이 센 블랙비틀과 비슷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 네. 야! 아, <laughs> 여기는 왜 다 떨어지냐 계속? 아, 밖으로 엄청 밀린다 이게. 원래 이렇게 사고가 많이 나진 않는데 드립감이 되게 저랑 안 맞네요. 아무튼 한국 카러플에서의 멘티스 제타에 대한 총평은 무겁고 몸싸움이 약하고 앞이 길다. 하지만 무과금 카트치고 빠르다. 다소 난이도가 있는 카트. 지금 딱 봐도 미즈토르가 타고 있는 걸 보면 엄청 커 보이죠? 난이도가 되게 높은 카트라고 생각이 들고요. 파라곤 인피니트나 전쟁신의 마차에 적응을 하신 무과금 유저분들은 굳이 갈아탈 필요가 있나라고 다시금 돌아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냥 스펙만 봤을 때는 당연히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드립감의 영역은 호불호의 영역이기 때문에 조금 애매하지 않나 싶어요. 중국 카러플에서도 얻어서 간단하게 한 판 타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중국 카러플은 빨강색이죠. 멘티스 제타가 빨강색인데 얘를 얻어서 속도 측정이랑 한번 드립감을 리뷰해볼게요. 제가 알기로는 얘는 블랙비틀급으로 나왔다고 했는데 아무래도 중국 카러플이랑 한국 카러플 시즌 차이가 있다 보니까 그렇게 나온 것 같고, 일단은 강화를 오버클럭까지는 안하고 풀강화까지만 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강화하고 속도 측정해볼게요. 자, 중섭 멘티스 제타의 최고 속도는 273.2km로 스타쉽 솔리드보다 0.1km 빠르고 블랙비틀보다는 0.7km 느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번 공지에서는 거의 블랙비틀급의 비슷한 카트바디로 출시가 된다고 제가 봤었던 것 같은데 그렇게 스탯이 막 좋아 보이진 않아요. 블랙비틀이랑 그래플을 비교해보면 뭐 비슷해 보일 수 있긴 한데 대신에 최고 속도가 0.7km 차이가 난다는 점이 애매한 것 같긴 해요. 중국 카트는 이미 카트 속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아무튼 이거를 타고 랭킹전 한판 뛰어볼게요. 중국 카러플에서도 <laughs> 공교롭게도 쥐라기 공룡 결투장이 나왔어요. 아까 한국 카러플에서 한국 멘티스 제타를 타고 1분 58초 정도가 나왔는데 과연 기록 차이가 어느 정도가 날지 봅시다. 뭐야! 공교롭게도 또 해순보가 나왔어요. 진짜 뭐냐 이거? 어떻게 맵이 똑같은 것만 나오지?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방금 판은 지름길을 제가 켜놔가지고 당황해서 껐는데 한번 봅시다. 어떻게 <laughs> 한국 카러플 멘티스 제타가 더 잘 맞는 것 같냐? 그래서 안전하게. 야! 저분은 왜 저기서 오시지? 대립감은 비슷한 것 같아요. 똑같이 밖으로 밀려나고 two 드립을 하면 안으로 확 말려 들어가는 그 느낌이 똑같이 남아있는 것 같고, 약간 묘하게 다르거든요. 약간 묘하게 더 무거운데 그게 이번에 중국 카러플의 잠재력 두 가지가 추가됐잖아요. 그 중에 드리프트 파워, 와, 이번에 붙었다. 잠재력 중에 드리프트 파워라는 게 추가되었는데 그것 때문에 카트바디가 전반적으로 다 저는 무거워진 것 같아요. 그래서 무거운 드립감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잠재력을 굳이 다 안 찍고 이번에 새로 추가된 거는 그냥 멀티 부스터 정도만 찍어도 되지 않을까 싶고요. 저는 멘티스 제타는 전혀 제 취향의 드립감이 아니라서 저는 이거를 탈 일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중국 카러플은 무과금을 하고 있어서 뭐 이거를 타면 좋긴 하겠지만 드립감이 너무 이상해서 아, 나와! 애매하네요. 아, 이거 좀 제가 잘하는 맵을 보여드리고 <laughs> 싶은데 공교롭게도 해순보 맵을 제가 딱 못하는데 이 맵이 딱 둘 다 나와서 리뷰하는 게 좀 뻘쭘하네요. 원래 이렇게 못하진 않는데 아무튼 두 판 다 1대0으로 달리고 있고, 확실히 진짜 two 드립을 할 때가 엄청 세요, 탄력이. 나이스. 지름길 타주고 여기 잘해야 된다, 여기. 오케이, 그냥 박으면서 가주고 들어가주면 이번에도 대접이 아닙니다. <laughs> 1등으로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드립감이 참 애매하네요. 밖으로 밀려나는데 two 드립은 안으로 확 말려 들어오는 굉장히 맹수 같은 드립감에 차체 바디도 길고 꼭 타야 하나 좀 애매하긴 합니다. 아무튼 오늘의 멘티스 제타 리뷰는 이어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의 의견이 어떠신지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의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
겜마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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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눌러줘요.
겜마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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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도 눌러줘요.